초급자를 위한 기본기, 이번 시간은 물체를 투명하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맥스에서 물체를 투명하게 보는 방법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물체를 만든 다음에 물체의 모델링이나 어떤 다른 작업을 위해서 투명하게 해야 될 경우가 있죠. 그럴 때 Alt X를 이용해서 선택된 물체를 이렇게 반투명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봐야 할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실린더 같은 경우를 작업한다고 하면 안쪽이 보이지 않잖아요. 이럴 때 밑면을 가지고 작업할 때 안쪽으로 어떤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수정 작업을 하다 보면 안쪽에 수정되고 있는 상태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Alt X로 투명하게 형태를 확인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럴 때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도면을 이용해서 작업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그때 plane을 가지고 도면에 맞게 작업을 할 때 아래쪽에 있는 도면이 보이지 않겠죠. 그럴 때 Alt X로 투명하게 현재 물체를 만들어서 아래쪽에 있는 도면을 보면서 작업할 수 있기도 해요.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죠. 기본 단축키로 Alt X를 사용하고 있는데 만약에 Alt X가 실행이 되지 않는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Object 속성 그리고 Display Property에서 See-Through 옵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명령이 Alt X하고 똑같은 명령이기 때문에 이 명령을 사용하시면 되고, 다른 명령이 하나 더 있는데 만약 주전자가 있다면 위에서 다른 작업을 할 수도 있죠. 박스나 이런 작업으로 이렇게 물체가 보이지 않는 상태로 작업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물체를 투명하게 봐야 되는데 Alt X만 가지고는 이렇게 탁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지 않고 완전히 물체가 투명한 상태를 보고 싶을 때 Alt X를 사용하지 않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Object 속성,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rendering Control의 Visibility 옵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옵션은 값이 1일 때 물체가 rendering이 되는 거고 rendering 되는 투명도를 조정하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물체가 투명해졌다가 불투명해지는 그런 애니메이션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모델링 할 때 0을 만들면 완전히 투명한 상태의 물체로 모델링 할 때 도움을 받기도 해요. 그런데 rendering이 되지 않는 옵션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사용한 다음에는 다시 원상태로 돌려주는 작업을 해줘야 rendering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중간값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반투명한 상태를 만들게 되는데 얘는 Alt X를 사용했을 때랑은 좀 다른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상태로 투명도를 조정해서 모델링을 할 때 그리고 또는 애니메이션을 할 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맥스에서 앞으로 모델링을 하다 보면 초급자를 벗어나면서 물체를 투명하게 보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럴 때 이런 방법으로 해당 물체를 투명하게 보면서 작업을 하면 작업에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물체를 투명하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기본기 탄탄히 하시고 더 재미있는 맥스 모델링 하세요.